신명기 24장 2절 말씀. 너는 네 하나님 야훼의 성민이라. 야훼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For you are a people holy to the Lord your God. Out of all the peoples on the face of the earth, the Lord has chosen you to be his treasured possession. 아멘. 할렐루야. 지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 중에서 이스라엘을 지극히 높으신 당신의 거룩한 백성으로 선택하시사 당신의 소중한 기업으로 삼으시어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규례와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듯 이 시대의 십자가 보혈의 대속으로 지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 중에서 우리를 택정하셔서 당신의 보배로운 기업으로 만드시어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말씀을 읊조려 지키게 하시는 야훼 하나님 우리를 영원히 다스리시는 왕의 찬송을 선포합니다. 아멘.